안녕하세요, 미유펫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강아지는 토이푸들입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탄이고요. 이제 푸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크기의 사이즈가 있지만 저희 탄이 같은 경우에는 토이푸들에 속하는 소형견입니다. 이제 보시다시피 저희 탄이는 이제 실버 푸들이고요. 실버 푸들인데 왜 털이 까맣냐고 문의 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제 실버 푸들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이렇게 진한 검은 색깔의 모색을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실버 색깔로 점점 크면서 색깔이 빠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리와 몸이 이렇게 대칭이 맞는 스퀘어 타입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격 같은 경우에도 머리는 똑똑하고 붙임성이 좋다 보니까 많은 가정에서 옛날부터 사랑받아왔던 견종이에요. 이제 털도 이렇게 파상모다 보니까 털도 안 날리고 알러지 반응도 적은 친구고요. 보시다시피 저희 탄이는 이렇게 muzzle도 짧고 모량도 엄청 빼곡한 친구라고 보시면 돼요. 요새 이제 실버푸들 문의가 정말 많은데 저희 미유펫 울산점에 방문해 주시면 실버푸들 탄이를 보실 수 있답니다. 탄이를 보러 미유펫 울산점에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